안녕하세요. Rock's Easyweb의 김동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탭에 대해서, 자, 오늘은 탭을 활용한 예제를 볼까 합니다. 자, 기존의 탭을 구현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 방법으로 구현을 했던 적이 있어요. 우측 상단에 링크를 참조해서 이전 영상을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화면, 보고 있는 화면은 완성본입니다. 제가 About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인덱스 페이지고 인덱스에서 이렇게 About Us의 서브 메뉴가 있는 구조입니다. 서브 메뉴를 일단 About Us라는 걸 클릭하면 About 페이지로 이렇게 이동을 했고, About 페이지 안에서는 내용이 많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탭으로 해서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씨이오 Greeting, History, Vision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위에 메뉴에서도 씨이오 Greeting, History, Vision을 클릭해도 움직이고, 여기까지가 일단 첫 번째, 지금 구현해야 될 거는 첫 번째는 여기에 첫 번째 탭 메뉴를 클릭해서 탭을 구현하는 방법, 두 번째는 메인 메뉴, 여기에서 씨이오 Greeting, History, Vision을 클릭했을 때 여기 탭이 구현되게 하는 방법, 세 번째 때문에 이 예제를 하게 됐습니다. 다른 페이지에서 링크로 탭을 구현할 때, 자, 홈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인덱스 페이지예요. 자, 인덱스 페이지에서 About Us의 씨이오 Greeting, History, Vision이 있는데 History를 클릭하면, 그렇게 해볼게요. History가 이렇게 탭이 활성화되어 있게, 다시 홈으로 가서 이번엔 비전을 클릭하면 비전이 활성화되어 있게 하는 걸 구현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About 페이지에서 탭으로 구현되어 있는 걸 외부의 다른 페이지에서 링크를 이용해서 마찬가지 탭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보려고 합니다. 자, 예제 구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구조를 보면 지금 일단 요거부터 구현을 할 겁니다. About 페이지 안에서 내용이 많이 있다라는 가정이 있고 위에 상단에 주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메인 태그 안에는 메인 태그 안에는 이렇게 해서 리스트로 탭 메뉴에 탭 메뉴에 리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얘를 클릭했을 때 이 A 태그의 앞에 href의 값이 id 샵하고 tabs 일, 이, 삼 되어 있어서 지금 html 구조상에서도 이 페이지에서 상하로 이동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이 페이지를 브라우저 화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지금 내용이 다 안 보이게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안 보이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자, 씨에스에스를 일단은 주석 처리해서 지금 이 페이지가 에이치티엠엘이 잘 짜여 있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얘를 씨에스에스를 컨트롤 슬래시해서 주석 처리했습니다. 스크립트는 아직 작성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주석 처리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얘를 클릭하면 이 페이지 이 자리로 가다, 가도록 링크가 잡혀 있어요. 하면 브라우저 화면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링크가 걸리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세로로 조금 축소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내부에 링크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co greeting 하면 greeting 위치로 이렇게 샵하고 id tabs 일 위치로 가 라고 되어 있는 상태고, history 그리고 비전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는 상태입니다. 자, index 에이치티엠엘에도 보면 index 에이치티엠엘에도 여기에 about에 제가 뒤에 샵하고 tabs 일, 이, 삼 이렇게 놨어요. 만약에 여기에 뒤에 샵하고 tabs 일이 없다면 어떤 메뉴를 클릭해도 about html 페이지뿐이 안 가요. 그런데 이 페이지 안에서 지금 페이지를 보면 우리가 얘를 클릭할 때 뒤에 샵 이가 찍히는 거, 그리고 비전을 클릭하면 뒤에 샵하고 tabs 쓰리가 찍히니까 애초에 다른 페이지에서도 만약에 링크를 이렇게 넘겨주면 그러면 해당 페이지로 온다는 얘기예요. 뭐 확인을 해볼게요. 홈으로 갔다가 홈으로 갔다가 co greeting 눌러보면 지금 tabs 일 위치로 아까 href의 값이 작성이 되어 있었으니까 이렇게 co greeting으로 잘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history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잘 오고 있어요. 자, html 상에서도 내부의 링크를 통해서 또 외부 페이지에서 링크를 이렇게 걸어주면 이렇게 걸어주면 about 에이치티엠엘에 id tabs 투 위치로 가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html 정석이고 이제 이걸 씨에스에스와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얘가 그냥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게 탭을 구현해야 되는 거니까 다시 씨에스에스를 작성 살려보겠습니다. about 에이치티엠엘에서 css 다시 살려서 볼게요. 씨에스에스를 다시 살려서 보면 현재 상태는 이 상태예요. 얘는 지금 다 안 보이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가 보이게 하는 것도 스크립트로 하겠다는 얘기고, 지금 첫 번째는 이렇게 검은색에 흰색 글씨로 나오는 이유는 첫 번째 거에다가 지금 보시면 여기 active라는 클래스명이 있어요. 그래서 씨에스에스에 가보면 씨에스에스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탭을 만들 때는 본문 있지 않습니까? 여기 id 지금 내용들이 얘를 클릭했을 때 열려야 될 내용들이 id tab content 안에 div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들이 이걸 클릭하면 이 위치로 가, 이걸 클릭하면 이 위치로 가 라고 해서 에이치티엠엘에서 내부에 링크가 걸려 있는 상태고, 클릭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나오게 하려고 id tab content 안에 div들 얘들 세 개가 지금 display none 돼 있습니다. 그리고 탭 메뉴 안에 li 안에 a 태그의 클래스명 active가 있으면 그러면 검은색에 흰색으로 나와서 당신이 지금 보려고 클릭한 메뉴는 여기입니다 라고 해서 표시를 화면과 같이 해주고 있어요. 자, 우선 지금 이 about 에이치티엠엘에서 첫 번째 탭 메뉴 이걸 클릭했을 때, 이걸 클릭했을 때 여기에 상응하는 내용이 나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예제는 jQuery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jQuery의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load되어 있는 상태고 같은 폴더 안에 같은 폴더 안에 script 제이에스가 있어요. 지금 에이치티엠엘은, 아니 지금 스크립트 소스는 body의 내용을 다 읽은 다음에 뒤에 있기 때문에 document가 준비되면 할 일이라고 함수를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변수를 잡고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변수를 먼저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탭 메뉴를 구현하기 위해서 누구를 클릭하면 할 일이었냐면 얘들 탭, 아, 클래스명 탭 메뉴 안에 저는 엘아이를 클릭하면 할 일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가, 유저가 이 세 개 중에 몇 번째를 클릭했는지 그 순번, 인덱스 번호를 확인해서 그 인덱스 번호에 해당하는 요 탭 메뉴의 내용이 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한 변수 두 개는 잡혀 있어야 되는 거죠. 탭 메뉴 안에 엘아이와 id content, 탭의 content 안에 div들, 저 두 개를 최소한 변수로 잡아보겠습니다. 변수명 탭의 링크에다가 클래스명 얘 안에 엘아이라고 해서 변수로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탭의 content 해서 id tab content 안에 div들이라고 할게요. id tab content 안에 div들이라고 했습니다. 자, 누구를 클릭하면 할 일이냐면 예, 탭의 링크를 클릭하면 할 일입니다. 이 녀석을 클릭하면 할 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얘를 클릭을 해도 내부적으로 누굴 클릭하게 되냐면 안에 있는 a 태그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예, 기본 이벤트를 물고 들어오고 해당 클릭, 클릭 이벤트가 일어난 그 녀석을 물고 들어와서 prevent default 해서 얘의 기본 속성인 링크를 막고, 자, 얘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자, 함수를 하나 만들 거고요. 함수에다 숫자만 넘겨주도록 할 거예요. 클릭을 하면 변수명 타겟에 타겟에 index라는 변수에다가 클릭한 그 녀석의 인덱스 번호, 클릭한 그 녀석의 인덱스 번호를 이렇게 확인하겠습니다. console log해서 타겟의 인덱스에 뭐가 찍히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에프십이 눌러서 개발자 도구의 콘솔을 보겠습니다. 자, 제가 얘를 클릭하면 영, 얘를 클릭하면 일, 얘를 클릭하면 이 해서 클릭한 그 요소의 인덱스 번호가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콘솔에서 확인이 됐으니까 저 숫자를 가지고 저는 activate, activate tab이라는 함수에다가 타겟의 인덱스라는 저 번호를 넘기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지울게요. 자, 그러면 activate tab이라는 함수가 할 일을 적어 볼게요. function activate tab이라는 건 숫자가 들어오면, 매개 변수 idx라는 이름으로 숫자가 들어오면 일단은 모든 탭의 content를 안 보이게 하고 얘를 다 hide 해서 display none 걸어버리고, 사용자가 보고 싶어 했던 녀석이 지금 여기에서 인덱스 번호가 영 번이라고 한다면 이거 세 개 중에 얘를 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jQuery 집합 객체에서 안에 있는 요소를 인덱스 번호로 선택할 수 있는 건 equivalent가 있었어요. tab content의 equivalent 해서 얘의 인덱스 번호, 얘한테다가 의뢰해서 넘어온 저 매개 변수에 해당하는 content가 보여 라고 해서 쇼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작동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클릭, 클릭, 클릭 해서 클릭한 요소가 잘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검은색 요소는 안 바뀌고 있네요. 자, 검은색 요소가 저렇게 검은색 배경에 흰색 글씨가 나오는 건 아까 씨에스에스를 확인해 보니까 li 안에 A의 active가 있을 때래요. 그러면 여기에서 할 일이 더 있는 거죠. 저 숫자가 들어오면 여기 탭 메뉴 안에 탭 메뉴 안에 리스트 안에 A 여기에 active를 빼줘야 되는 거예요. 저기에서 얘 안에서 find 해서 A 태그를 찾아서 해당 요소를 선택해서 remove class 그래서 active를 제거하고 사용자가 보고 싶어 해서 클릭했던 그 순번 영, 일, 이라는 순번에 해당하는 여기도 마찬가지 이큐를 이용해서 해당 번째의 리스트 li를 선택하고 그거 안에 a 태그에다가 add class에서 active를 추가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이제 클릭을 하면 여기 클릭한 요소에 active가 들어가고 있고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자, 일 번은 해결이 됐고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보면 지금 여기 about us의 CEO greeting history vision을 클릭해도 비전, 얘 세 번째를 클릭하면 비전, 얘를 클릭한 거고 똑같은 효과가 일어나래요. 그러면 여기 이 녀석도 변수로 잡아야 되겠죠? 변수. 지금 보면 걔가 sub menu 안에 li라고 변수를 잡겠습니다. sub menu의 링크라고 할게요. 그냥 sub라고 할까요? sub의 링크라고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sub menu 안에 li. 자, 이렇게 변수를 잡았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탭에 링크를 클릭했을 때 걔의 인덱스 번호를 확인해서 activate tab에다가 그 인덱스 번호를 넘겨 라고 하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또 요걸 써줄 거냐. 그러니까 제 말은 이걸 이렇게 해서 sub menu를 클릭하면 이렇게 해도 작동은 합니다. 근데 딱 봐도 이 녀석과 이 녀석은 똑같이 생겼는데 무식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변수 잡혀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녀석이 뭐가 있냐면 얘랑 add 해서 변수명 sublink도 이거 플러스 얘도 클릭을 하면 그러면 걔 인덱스 번호를 가져와서 타겟의 인덱스에 담고 그 녀석을 activate tab한테 넘겨 라고 해서 저장했습니다. 브라우저면 볼게요. 자, 이제 여기 얘를 클릭해도 이걸 클릭해도 비전을 클릭해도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어, 여기를 클릭해서 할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얘를 클릭했을 때도 작동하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까지 해결이 됐어요. 하이라이트는 삼 번입니다.